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본문 24절의 표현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구원의 은혜 몇 단계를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첫째는 속량입니다. 24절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라고 했습니다. 속량이란 속전을 지불하고 노예를 사서 해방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들 그리스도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값으로 지불하시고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사내심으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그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구원의 은혜는 우리가 흔히 값없는 은혜라 하는데 결코 값없는 은혜가 아닙니다. 반대로 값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단 그 값을 내가 치르지 않고 주님이 자신의 생명으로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의롭다 하심입니다. 24절은 속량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속량이 값을 지불하고 사는 그 상업적 개념이라면 의롭다 하심은 그것을 법으로 공증하는 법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나를 속량하신 다음 나를 그의 양자로 호적에 올림으로써 내가 그의 자녀된 것을 법적으로 보증하셨습니다. 이것이 의롭다 하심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화목케 하심입니다. 25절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죄의 종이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은 물론 심지어 그와 원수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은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친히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와 하나님을 화해시킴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이룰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은 죄의 종이었던 나를 그리스도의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고 사내심으로써 죄의 종에서 해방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속량입니다. 다음에 하나님은 그러한 나를 그의 자녀로, 양자로 입양함으로써 내가 그의 자녀된 것을 법적으로 공인하셨습니다. 의롭다 하심입니다. 다음에 하나님은 그의 자녀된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이루도록 하십니다. 화목케 하심입니다. 이것을 집을 사는 것에 비유한다면 어떤 사람이 돈을 주고 아주 멋진 집을 샀습니다. 속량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다음엔 그 집을 자기 집으로 등기 이전함으로써 법적으로 그 집이 자기의 소유임을 등록했습니다. 의롭다 하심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집에 들어가 살면서 그 집의 모든 시설들을 실제적으로 누립니다. 화목케 하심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은혜에 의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은혜는 구원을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즉 온전한 신앙생활을 통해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 위해서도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신앙은 은혜에 의해 시작되고 은혜에 의해 진행되고 은혜에 의해서 완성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 구절의 의미는 그 앞에 구절을 읽어보면 명백해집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던 자가 구원받고 사도가 되었습니다. 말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바울은 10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무슨 말인가요? 지금까지 사도로서 수고하며 헌신한 모든 것들, 그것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즉 구원만 은혜로 받은 것이 아니고 이후에 모든 신앙생활 역시 은혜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맞아요. 바로 이것이 신앙생활의 원리입니다. 자, 그런데 은혜가 주어지는 원리가 있습니다. 10절은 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어집니다. 십자가의 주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그 사건이 나에게 적용되는 것, 그것이 구원의 은혜이고, 이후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때문에 은혜 안에 거한다는 말은 곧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나를 위해 행동하시고 움직이시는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입니다. 은혜는 주님 자신이 나에게 오시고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어지는 선물이지 그냥 선물만 던져놓고 떠나시는 택배가 아닙니다. 던져주는 선물만 받는 사람은 선물만 받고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지만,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주님 자신을 내 안에 모시고 함께하는 사람은 주님에 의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이 은혜에 이끌리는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이 사실 꼭 명심하시고 늘 주님을 모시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삶을 살며 내 삶이 아닌 주님의 손에 이끌리는 삶을 삶으로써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모시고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는 안 하게 되는 일이 생기고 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안 하게 되는 일 가운데 하나를 오늘 본문이 언급을 했는데 27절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자, 이 구절이 말하는 자랑은 상당히 포괄적인 의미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됨을 자랑하면서 스스로는 높이고 또 유대인들은 차별하며 무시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랑이 이 모든 자세를 다 포괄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절대 이럴 수 없습니다. 영적으로 남을 무시하며 군림할 수 없고 스스로 높임 받으려 할 수 없습니다. 이거 뒤집어 말하면 교회 안에서 자꾸 뭔가를 내세우며 뭐 직위를 내세우건 관록을 내세우건 자기를 높이고 권위를 인정받으려 하고 뭐 그러고 있다면 그 사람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 아닙니다. 그 안에 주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 했어도 그 안에 주님 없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은혜의 본질에 완전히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밀양이라는 영화가 상영된 적이 있었는데 그 영화에서 어린아이를 유괴하고 살해한 그 살인범이 수감된 교도소에 그 죽은 아이의 엄마가 면회를 갑니다. 원래 목적은 당신을 용서합니다, 이 말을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 앞에서 살인범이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태도를 보이리라 예상됩니까? 뭐 예상되는 게 있죠. 그런데 뜻밖에도 이 살인범은 아주 당당한 태도로 말합니다. 나는 이미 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용서가 필요 없다는 얘기죠. 주님이 이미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인범이 교도소 안에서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아이의 엄마는 폭발을 합니다. 내가 당신을 용서한 적이 없는데 도대체 누가 당신을 용서했다는 말이요? 아주 부르짖으며 절규를 합니다. 뭐 그 뒤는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여러분, 이 살인범이 죽은 아이 엄마 앞에서 이런 당당한 태도를 보이면 안 되겠죠. 눈물로 사죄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나는 용서받았으니까 떳떳하다, 이러한 태도가 아니고 자신의 죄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하는 태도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우는 다르지만 자신을 높이며 이방인을 차별한 유대인들이 이 유괴범과 같고, 오늘 우리 역시 행여라도 내가 이 정도 된다 어떤 우월의식에 빠져 있다면 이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이 정도 된다 절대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정도 된 것이 내가 자격이 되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주님이 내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인데 어떻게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스스로를 높이려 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한때 대한민국 바둑계를 평정했던 조훈현 기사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고수의 생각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바둑의 고수들은 전부 어릴 때부터 천재라는 소리를 아주 수도 없이 들으며 자란 사람들인데, 자신은 그들 가운데 단 한 명도 교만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모두들 하나같이 일반 사람들보다는 훨씬 겸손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놀랄 일이죠. 천재들만 모여 있는데 잘난 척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 이거 경탄할 일 아닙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조훈현 씨는 그 이유를 복기에서 찾습니다. 참고로 복기란 바둑을 다 끝낸 다음에 바둑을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두어 가면서 이제 반성하고 점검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바둑을 두면 두 사람이 200수 이상씩을 이제 주고받게 되는데, 전문 기사들은 바둑이 끝난 뒤에 첫 번째 수부터 마지막 200 몇 수까지 하나의 오차도 없이 바둑알을 그대로 순서대로 두어 가면서 복기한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그걸 어떻게 다 외우나? <laughs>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복기를 하면 단순히 바둑의 성찰을 넘어서 그렇게 바둑을 둔 나 자신에 대한 성찰이 됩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죠. 예를 들어서 평소에 성격 자체가 좀 조급한 사람이 바둑을 둘 때도 급하면 좀 그런 면이 나타나고, 평소에 성격이 느긋하다 못해 방심하는 사람이라면 또 바둑을 몇 시간 두다 보면 또 알게 모르게 그러한 모습이 바둑을 통해 나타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바둑에 대한 복기는 그렇게 바둑을 두어가는 나 자신에 대한 복기가 됩니다. 즉 자아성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기사들은 늘 이렇게 복기를 통해서 자신을 성찰하게 되기 때문에 절대 교만에 빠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참 의미가 있다 생각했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와 같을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우리도 늘 신앙생활을 복기하면서 자신을 성찰하게 된다면 결코 남보다 나를 높이면서 우쭐거리거나 대접받으려 할 수 없어요. 말 같지도 않은 권위 내세우려 할 수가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죠. 여러분, 나를 성찰하면 성찰할수록 내 본 모습을 점점 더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인간의 본 모습이 뭔가요? 죄인이잖아요. 늘 내 안에 죄의 본능이 시퍼렇게 살아있어서 사단의 세력, 죄의 세력과 결탁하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래서 오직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길이 없는 존재임을 알게 되는데, 그걸 깨달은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를 높일 수 있겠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면서 낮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에겐 용서 못할 일이 사라집니다. 즉 용서하게 됩니다. 주님이 주신 비유의 표현대로 한다면 1만 달란트를 용서받았음을 깨닫기에 그저 100데나리온 정도의 문제는 용서하게 됩니다. 상대가 아무리 나에게 극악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용서하는 일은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되기에 용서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용서란 어떤 아량을 베푸는 게 아니고 무한히 받은 은혜 가운데 그저 약간을 나누는 것임을 알게 되기에 용서하게 됩니다. 혹자는 질문할 겁니다. 아니, 그렇게 다 용서하면, 아니 상대가 전혀 뉘우치지도 않고 뻔뻔한데 그래도 용서한다면 그거는 뭐 결국 죄를 용납하고 잘못을 해도 괜찮다고 조장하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뭐 하실 수 있는데 안 됩니다. 용서와 화해는 다릅니다. 화해란 상대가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할 때 가능합니다. 반면 용서는 무조건적이에요. 상대의 반응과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하는 겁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예수님의 예를 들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을 다 용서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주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과 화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은 주님과 화해하고 관계를 회복하지만 그것을 끝까지 거부하는 사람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끝까지 거부하고 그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과 화해되지 못하기에 구원받지 못합니다. 즉 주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지만 주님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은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화해는 이루어질 수 없죠. 그러나 그래도 용서는 무조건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상대와 화해되어서 상대를 묶고 있는 죄의 결박까지 풀리게 된다면 더욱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나를 묶고 있는 미움과 증오의 결박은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은 자연히 이렇게 하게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에, 주님과 함께하기에 점점 주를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과만 함께해도 그 사람 닮아가게 돼 있는데 하물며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데 주님과 함께하는데 주님 닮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은혜 안에 거함으로써 주님의 모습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향기를 바라고 주의 뜻대로 살아감으로써 더 큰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또한 주님의 의도대로 주님의 뜻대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하셨는데 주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면 당연히 주님과 내가 이심전심 한 마음 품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이 주님과 같아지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데 점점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과 가깝게 변해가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말씀을 읽어도 주님의 마음을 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가 세우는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 구약의 말씀을 이 땅의 영원한 이스라엘 나라를 말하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예수님이 곧 로마를 정복하시고 로마의 식민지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어요. 당연히 그래야죠. 영원한 이스라엘 나라 세우려면 일단 식민지 상태에서 독립부터 해야 될 것 아닙니까? 로마의 식민지 상태니까 일단 로마부터 물리쳐야 될 것 아닙니까? 이들이 주님의 십자가 말씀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했던 이유가 이 때문이에요. 로마를 정복하셔야 되는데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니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끝까지 거부할 수밖에 없죠.
그랬던 이들에게 열흘 뒤 성령이 임했을 때 이들은 그러한 오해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물론 이렇게 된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하는 고린도전서 2장 11절 말씀처럼 오직 성령께서 조명해 주실 때 인간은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와 더불어서 이들이 말씀을 그동안 오해했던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들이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의도대로 말씀을 읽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 오해는 사실 의도된 오해입니다. 이해할 수 없기에 오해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믿고 싶기에, 이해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계속 오해 가운데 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죽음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의 이스라엘이 아님을 제시하실 때 물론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능력도 없었지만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이해할 능력이 안 되었기에 이 땅의 이스라엘을 고집했지만 동시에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그것이었기 때문에 계속 그것에 집착했던 겁니다. 이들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말씀을 주님의 뜻대로 깨닫게 된 것은 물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 주어졌기 때문이지만 동시에 이들이 자기들의 마음을 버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한 고린도전서 2장은 성령을 통해서만 말씀을 분별할 수 있음을 말하면서 마지막 16절에서 이렇게 최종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네, 맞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을 때 비로소 주님의 의도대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선포하는데 아무렴 이 말씀에 담긴 주님의 의도가 말씀을 행할 필요는 없다, 그냥 마음으로만 믿기만 하면 된다, 뭐 그런 것이겠습니까? 열심으로 말씀을 행하되 그러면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겸손히 엎드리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위인들 가운데에는 아주 치명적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다윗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다 살인자들 아닙니까? 자, 성경이 이것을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다 기록했을 때 주님의 의도가 무엇이었을까요?
어이구, 이거 성경의 이 대단한 위인들도 다 이런 살인자들이었네. 아주 치명적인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었네. 이런데도 성경의 위인이야? 이건 뭐 웬만한 문제 정도는 뭐 저질러도 된다는 말씀이구나. 뭐 이렇게 받아들이고 거리낌 없이 문제투성이의 삶을 살라는 의미겠어요? 죄 지어도 좋다, 그런 의미겠습니까? 아니겠죠. 이런 위인들도 무너질 때가 있었다면 하물며 평범한 나는 얼마나 더 쉽게 넘어질 수 있겠는가? 좀 영적인 경각심을 지니고 깨어 있으라는 의미 아니겠어요? 나 자신을 늘 더 굳게 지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느냐, 그냥 내 마음대로 읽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말씀이라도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겁니다. 성령과 함께하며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주님의 마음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 주님의 의도대로 말씀을 읽고, 그래서 주님이 집중하신 일에 나도 같이 집중하고 주님이 신경 쓰지 않는 일에 나도 관심을 끊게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대로 말씀을 받고 순종함으로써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영광 더 충만히 드러낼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은혜 안에 거하는 신앙의 특징을 몇 가지 언급했는데 뭐 비단 이것뿐이겠습니까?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의한 것 아니겠습니까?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은 회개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기에 당연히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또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삭개오가 주님 만날 때 변화되고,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 만날 때 변화되고, 야곱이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대면할 때 이스라엘로 변화되었지 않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데 어떻게 변화되지 않겠어요? 은혜가 임한 사람은 또한 감사하게 됩니다. 은혜에 대한 유일한 반응은 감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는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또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즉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복음의 일꾼 될 수밖에 없어요. 여하튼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명백합니다. 온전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영적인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명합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면 됩니다. 새해가 되었는데 올 한 해 동안, 아니 이 땅의 삶을 마치게 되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더 변화되고 성장함을 통해서 주님의 뜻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을 더 충만히 드러낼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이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